테슬라 팔아. 어? 지금 팔아서 24평 아파트에서 32평 업그레이드. 왜 힘들게 30년까지 기다려? 지금 즐겨. 테슬라 꼭 존버해. 2030년까지 인내하면 돈 벌어서 꿈의 아파트 살 수 있어. 포기하지 마. 팔 것인가 존버할 것인가 결심했어. 안녕하세요. 아께서 미국 주식 테슬라 투자하는 짠짠짠 투자입니다. 오늘은 제 투자 고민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6년째 테슬라 투자하고 있고요. 단 한 주도 팔지 않고 이렇게 굳건히 버티고 <laughs> 있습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이 크고 대학교, 고등학교 2명 이러니까 24평이 좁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도 엄마 32평으로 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요. 그래서 정말 고민이 됩니다. 나올 돈은 없고. <laughs> 근데 테슬라를 팔면 32평으로 뭐 이렇게 돈 긁어 모으고 대출도 조금 받고 하면 가능하더라고요. 그럼 팔아야 될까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결론이 났냐면요, 여러분. 팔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굳건하잖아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2030년까지 웬만하면 정말 큰 목돈이 필요하지 않는 이상 정말 2030년까지 들고 갈 예정입니다. 2030년 전에 진짜 이렇게 폭등해서 한 5배 이상 수익을 보면 그때는 팔 의향도 있겠지만 그 전까지는 팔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면 왜 팔지 않고 32평으로 가면 좋을 텐데 왜 안 가냐. 현명한 선택을 내려야 하겠죠. 어떤 것이 파는 것이 이득인가, 존버하는 것이 이득인가, 이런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2030년까지 존버해야 합니다. 테슬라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2010년부터 2025년까지 평균 연간 40%의 수익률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 1억을 투자했다면 40% 수익이라면 2030년 그 10년 뒤에 28억 9천만 원이 되어 있고요. 30% 수익이라면 10년 뒤에 13억 7천만 원, 그리고 20% 수익이라면 6억 1천만 원입니다. 10%는 거의 가능성이 없어서 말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저는 40%면 정말 좋겠지만 <laughs> 정말 꿈이고 희망이고 정말 좋겠지만 저는 20% 30%만 돼도 정말 감지덕지 하겠습니다. 20%만 돼도 저는 30평 아파트를 대출 없이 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버티면 되거든요. 지금 30평으로 가면 정말 넓고 쾌적한 그 환경에 보장이 되어 있지만 조금 한 5년 정도 더 버티면 그때는 정말 노후도 책임져 주면서 32평 아파트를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32평 아파트를 간다면 제 노후는요, 아파트 딱 한 채 있고 은퇴해서 생활비는 어디서 나올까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명하게 더 존버해서 30년까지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 결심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지금부터 아파트 24평, 32평을 안 사고 테슬라를 30년까지 존버하는 이유가 수두룩하게 막 <laughs> 쏟아집니다. 시작합니다. 테슬라 독주에 내수시장 수심 고심하는 현대차. 2025년 7월 테슬라는 7,357대를 한국에서 판매를 하였습니다. 수입차 1위 1위 <laughs> 했습니다. 현대차는 고심할 게 아니라요. 이런 고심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FSD 일론 머스크가 줄 때 덥석 잡아야 됩니다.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 FSD licensing 하면 저절로 판매 높아집니다. 테슬라 차 안 사고 현대차 사고 FSD가 있는 현대차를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현대차 현명한 선택은 FSD입니다. <laughs> 현대차가 또 뻘짓을 하고 있네요. <laughs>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을 개발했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 테슬라 몇 년 전에, 이것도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네요. 그죠? 테슬라가 기술 개발한 것입니다. 이제서야 개발했다고 현대차는 말하고 있고, 테슬라는 뭐가 있죠? 무선 충전이 있습니다. FSD 무선 충전. 다 1위 기술력입니다. 사람들은 2위, 안타깝게도 2위의 제품을 사지 않습니다. 1위 제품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FSD 라이센스 꼭 해야 합니다. 현대차 못 따라잡잖아요. 알잖아요, 현대차. 그러니까 FSD 꼭 일론 머스크가 줄 때 덥석 받길 바랍니다. 기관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 개인 투자자들이 8월 동안 테슬라 주식을 6억 5,700만 달러 매도를 했다고 하는군요. <laughs> 테슬라 매수 가자! <laughs> 이렇게 팔 때, 주식 떨어질 때 테슬라는 뭐다? 매수해야 된다. 이것이 시간 지나고 나면 깨닫는 것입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은 팔면 이 주식이 어디로 갈까요? 맞습니다.
기관들한테 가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그래서 싸게 사서 수익을 보는 겁니다. 뱅가드 3분기에 161만 주 테슬라 주식을 매입하였습니다. 우리는 정말 똑똑한 1% 투자자들은 이렇게 기관들을 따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을 6년 기간에 테슬라 투자로 터득한 <laughs> 것입니다, 여러분. 스웨덴 판매량 210대 8월이요. 작년 대비 마이너스 84%. 와, 많이 떨어졌네요. 유럽 판매량 8월달이 마이너스 40%라고 해서 주식이 떨어졌었잖아요. 그렇지만 희망이 보입니다. 스웨덴 8월 1435대 161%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노르웨이 8월 3014대 시장 점유율 이것이 중요합니다. 21.7%입니다. 그리고 대만 8월 1977대 역대 최고 8월 달입니다. 이렇게 저조한 유럽도 있지만 또 상승한 유럽도 있기 때문에 결과는 나와봐야지 알겠고요. 테슬라 노르웨이가 많이 사랑해줘서 고맙고 대만도 정말 역대 그 8월이네요. 우리 한국도 8월달 정말 역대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가 베를린 퍼포먼스 모델 Y 생산 시작을 하였다고 하는군요. 퍼포먼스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독일은 빠른 차를 원한다고 하는군요. 퍼포먼스 대박나자. 테슬라는 곧 새로운 니켈 기반 배터리 셀 기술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러니 테슬라를 어떻게 팝니까? 이 기술력, 압도적인 기술력, 혁신적인 기술력 이렇게 계속 계속 쏟아져 나오는데요. 이 무한한 성장. <laughs> 팔면 안 되겠죠, 여러분? 와. 일일 충전 한도가요, 90%를 유지를 한다는군요. LFP와의 격차를 절반으로 줄여준다고 합니다. 아, 테슬라 정말 멋집니다. 테슬라가 방금 마스터 플랜 4를 공개하였습니다. 마스터 플랜 4는 지속 가능한 풍요를 위해 AI를 물리적 세계에 통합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전기차, 청정에너지, 그리고 옵티머스와 로봇공학에 중점을 두어 자원 부족을 해소하고 에너지, 노동 비용을 거의 0에 가깝게 절감하며 모빌리티와 업무 방식을 혁신합니다. 목표에는 무한한 성장, 제약을 해소하는 혁신, 그리고 실질적인 문제를 위한 기술 등이 포함됩니다. 아, 마스터 플랜 4 보니까 정말 테슬라 든든하고요. 제 믿음이 옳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확신을 이어가게 하는 테슬라 투자입니다. 미래 자동차 디자인 언어에 대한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저희 스튜디오에서는 다양한 미래형 디자인 언어를 개발해 왔고 곧 선보일 예정입니다. 와, 정말 기대됩니다. 와, 그럼 새로운 제품 또 출시하는 겁니까? 모델 Q?
지금 사이버 SUV가 지금 유출되고 있거든요. 아, 이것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와, 미래형 자동차 정말 기대됩니다. 테슬라는 정말 이렇게 기대해야 되고 정말 호기심을 정말 계속 일어나게끔 하는 재밌는 투자, 지루하지 않는 투자, 테슬라 투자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가치의 80%는 옵티머스가 될 것. <laughs> 이렇게 일론 머스크는 또 자신감 있게 또 한번 확신을 우리에게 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32평 아파트 없어도 좋습니다. 5년 뒤에 32평 아파트에 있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제가 행복하게 즐겁게 일상생활 하면서 테슬라 고민은 접어두고 노후 고민도 접어두고 이렇게 열심히 일상생활에 푹 빠져 살면서 테슬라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테슬라 이런 정말 혁신적인 기술들 그리고 혁신적인 기업, AI 기업으로 잘 성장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걱정 없이 투자해도 되겠죠? <laughs> 함께 합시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